자, 드디어 볼링의 이론은 다 배운 것 같은데요. 제가 이 손목보호대도 차고 볼링화도 신고 다 했는데, 아, 도대체 볼링은 언제 치는 거예요? 아니, 그런데요. 일단 이 볼링을 치려면 또 볼링공을 잘 잡아야 될 것 같은데, 잘 잡는 방법이 있나요?
예, 있습니다. 볼링공은요, 중지와 약지 순으로 넣고 엄지를 넣어서 잡습니다.
네. 음.
그리고 그립에는 컨벤셔널 그립과 semi fingertip 그립, 그리고 fingertip 그립이 있어요.
오, 아니, 그립에도 종류가 굉장히 다양한 것 같은데, 그렇다면 어떤 차이점이 있나요?
예, 차이점은요, 이 공을 잡는 거리로 나눈 방법과 볼을 어떻게 굴릴 것이냐에 대한 방법으로 여러 가지 형태의 그립이 있는데요.
네.
훅과 오픈 그립의 특성이 조화된 그립이다.
자, 여기서 중요한 것은요, 엄지는 이관절 뿌리 끝까지 넣어서 잡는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요, 볼링공을 스윙하는 데 있어서 엄지가 가지고 있는 역할은 상당히 중요합니다.
아, 그렇군요. 자, 이 그립까지 배워봤는데 그럼 다음엔 뭘 가르쳐 주실 건가요?
당연히 이제 볼링공을 던지는 방법이 있겠죠.
네.
볼링에는 중요한 세 가지가 있습니다. 밸런스, 타이밍, 리듬, 요 세 가지가 있는데요. 요 세 가지를 완벽히 구사한다면 프로볼러 못지않은 수준이 되겠죠.
다음으로 배워볼 게 어드레스인데, 어드레스는 뭔가요?
예, 어드레스는요, 볼링을 치기 전에 아주 준비 자세이기 때문에 이 준비 자세를 항상 간결하고 일관성 있게 해야지만이 좋은 스코어를 낼 수가 있습니다.
음,
자, 한번 해보실까요?
네. 아, 네.
자, 자, 왼발은 보드 선상에 일렬로 정렬해 주시고요. 오른발은 오른발 몸통 부위를 왼발의 뒤꿈치에 살짝 갖다 붙이시고요. 자, 무릎은 모아서 앞으로 십 도 정도에서 십오 도 정도만 살짝 구부려 주시고요. 자, 그리고 상체는 앞으로 십 도 정도만 살짝 구부려 주시고요.
네.
턱 약간 당겨 주시고요. 그 다음에 팔은 어깨에서 수직으로 떨겨서 직각을 이루고 왼손은 공을 받치는 형태를 취합니다. 이 상태가 어드레스의 전형적인 준비 자세를 하겠습니다.
어드레스는 투구 준비 자세로서 매우 중요하므로 상하체로 나누어 살펴보자. 왼발 안쪽을 기준으로 어프로치 보드와 일직선으로 정렬하고 오른발은 왼발 내측 홈에 가지런히 정렬한다. 무릎의 각도는 나이나 성별 그리고 장애 차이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다. 또한 골반의 각도는 개인의 스텝 스타일이나 구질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다. 허리는 약 십에서 십오 도 정도 구부린다. 턱을 몸쪽으로 당기면서 시선은 볼링핀을 바라본다. 볼을 들지 않은 손은 볼의 좌측 부위를 받치도록 해서 오른쪽 어깨에 힘이 들어가지 않게 해야 하고, 볼을 들고 있는 팔은 팔꿈치를 접지점으로 이용한다. 오른쪽 어깨는 볼을 잡은 손과 함께 볼을 던질 라인과 일치시켜서 투구의 정확성을 높인다. 어드레스 자세에서 볼의 위치는 어깨선과 수직을 이루어야 된다. 볼이 안쪽이나 바깥쪽으로 나가면 안 된다. 또한 팔꿈치는 옆구리에 밀착시킨다.
아, 정말 이 볼링의 기초 기술을 탄탄히 배워봤는데요. 아니, 공 한번 굴리기 너무 힘든 거 아니에요? <laughs> 근데 이 그립은요, 구력에 따라서 좀 이렇게 틀리게 잡나요?
그렇죠. 그립은요, 개인의 신체적인 특성과 그리고 구력, 그리고 개인의 스타일에 따라서 여러 가지 방면으로 잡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드레스는 볼링을 치는 최종적인 준비 자세이기 때문에 항상 간결하고 일관성 있어야지만이 좋은 스코어를 낼 수 있는 방법입니다.
네. 자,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자, 이제 기초가 정말로 끝났기 때문에 본격적으로 레인 위에서 스윙과 스텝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